안녕. 오늘은 포천에 왔습니다. 포천에도 유명한 계곡이 있거든요. 오늘 두 군데를 갈 건데 일단 첫 번째인 백운계곡에 왔습니다. 이렇게 물줄기 따라서 그 계곡 스팟이 많긴 한데 이렇게 계곡 스팟은 이 물줄기 따라서 쭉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이 이 미터 좀 안 되거나 이 미터 정도인데 거기가 그나마 요 백운계곡 그 중하류 쪽으로는 가장 깊은 데여서 걸로 가려고 하는데 그 위치가 폭포수 산장 갈비를 찍고 오셔야 돼요.
음,
그 갈비집 앞에 다리가 아마 요건 것 같아.
음.
어, 저기를 주변으로 깊은 데가 있다 했거든? 저로 가보자.
근데 주차할 데가 식당밖에 없네.
그러니까. 근데 저 한 걸어서 한 십 분 거리에 그 주차장이 있긴 있어. 근데 경치가 되게 좋다. 걷기도 편하고.
음.
야, 이거 물 맑은 거 봐.
어, 장난 아니다.
어. 가평 못지않은데 역시. 우리가 가려는 데는 저긴 것 같아. 저 노란색 초록색 다리 밑에 지금 저기 살짝 보이는데, 어, 다리 안 닿는 부분이 몇 군데 있다고 했었어.
어, 나는 발이 안 닿을 수도 있겠다.
산에서 등산하고 내려와서 딱 저기 계곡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인도를 온 다음에 요 다리를 건너셔도 되고, 아니면 요 산책로 길로 오셔서 이렇게 내려가셔도 되고. 여긴가 보다. 저기가 바로 안 닿으신가 보다.
아, 발이 안 닿네.
음. 근데 이게 우리가 깊은 데만 찾아서 그런 거고, 사실 깊은 데를 굳이 뭐 원하지 않으면은 어디서나 주차해놓고 그 먹으면서 그치? 계곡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물줄기를 따라가지고 되게 좋은 스팟이 많은 것 같더라고.
음. 음, 음.
준비 운동 다 했어?
음.
준비됐어?
들어가 보겠어.
어.
지금은 아까 왔던 길과는 다르게 바로 옆에 있는 노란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다 폭포수 산장갈비라고 써있는데 열, 여기로 오셔서 다리로 내려가시면 아, 아까 저희가 놀았던 그 스팟이 나옵니다.
보인다.
그러니까 요 길 따라서 쭉 약간 이런 먹을 것 파는 데들이 있어요. 방갈로도 해놓고 식사를 하시면서 계곡을 이용하기에는 여기가 되게 간편하고 수심도 좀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음.
지금 보여드린 계곡은 이제 포천의 이제 백운 계곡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갈 곳이 사실 메인인데 거기는 여기서 한 차로 십 분이에요. 도마치 계곡이라고 유명한데 주차하자마자 바로 앞에 있지 않고 한 산길을 따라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수심 깊은 계곡 도마치로 다시.
음. 폭포다. 도마치 계곡 유원지. 이쪽으로 향해 들어가면 되는 거지. 맞아, 생각난다. 여길로 이렇게 들어갔었어.
아까 거기서 쭉 걸어오면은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가셔야 돼요. 다리를 건너서 어, 잘 찾아야 돼요, 길을. 그 다음에 다리 건너서 오른쪽 이렇게 플라스틱 차 못 지나가게 막아놓은 길을 거길로 지나갑니다. 오른쪽에 계곡이 있어서 계곡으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가다 보면 나오거든요. 그냥 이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은 계곡이랑 연결돼 있어요. 일단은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쭉 오다 보면 도마치 어, 계곡 유원지 거기서 만들어 놓은 사유지 계곡이래요. 일부러 저렇게 물 틀어놓고 아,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깊어진 거라서 여기는 그 캠핑장 이용객만 이용하라고 하네요. 어 뭐야 씨, 완전 암벽 등반인데? 쉽지는 않겠다. 여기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 근데 아까 올라가라고 표시는 되어 있긴 해서 전에는 사유지라고 하는 계곡을 통과해서 갔거든요.
근데 요번에 길을 만들어 놓으면서 자기네 사유지로 지나가지 말고 여기로 가라 그러고 표시가 돼 있어서 아, 일로 가볼게요. 아, 여기 가다 보면 이렇게 또 표지판이 있긴 하네.
음.
아까 여기 밑에가 계곡입니다. 그래서 여기 써 있긴 하네요. 도마치 상류 가는 길. 여기서 똑같이 취사랑 쓰레기 어.
절대 안 돼.
쭉쭉쭉 요거 따라서 그냥 시키는 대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계곡과 다시 만납니다. 여기서 다시 또 앞으로 앞으로 가야 됩니다. 계곡길 따라서 쭉 이렇게 올라오다가 오른쪽으로 절로 가야 돼요. 여기서 오른쪽에 이렇게 풀숲 사이로 또 돌길이 보이면 그쪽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또 다리가 있어요. 돌다리 밑으로 지나가야 돼요. 돌다리 밑으로 지나가서 다시 이 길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다리 위로 올라갑니다. 이제 다리 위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또 우리가 가려고 했던 그 방향으로 앞으로 또 걸어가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험난하진 않고 이 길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도마치 계곡에서 가장 좋아하는 스팟인 곳이 나옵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조금 트레킹 하면서 가서 입수하니까 훨씬 더 상쾌할 거야.
어. 그치. 맞아.
이른 시간에 올라가려는데 생각보다 낮이 돼버렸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볼게요.
어. 진짜 애들 데려와야 되는데 큰일 났다.
근데 친구들은 그래도 저기 재밌게 놀고 있네. <laughs> 아, 아쿠아슈즈나 아, 약간 신발용 같은 그런 거를 신고 오시는 게 편할 거예요.
어. 맞아.
자, 여기 이제 이쯤 오시면은 저 앞쪽으로 가면은 캠핑장, 캠핑장도 나오고 백패킹 하는 것도 나오고, 어, 그리고 이십 분 더 가면 또 좋은 스팟이 있어요. 저희는 그렇게까지 <laughs> 멀리 갔는데 사실 저쪽은 깊진 않아요. 원래 예전에 깊었다고 했는데 근래에 이제 영상을 보니까 깊지 않더라고요. 지형이 좀 바뀌어서 그런지. 그래서 저희는 절로는 안 가고 지금 가는 길은 사유지긴 해서 근데 지금 아마 여기로 그냥 통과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는 이렇게 사유지로 지나갑니다.
응. 오.
여기를 통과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도마치 계곡 끝장판. 여기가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 외국, 외국한테도 소문이 났어? 이 계곡이?
어떻게 외국인이 왔지?
흑형한테도 소문이 났나? 여전히 그 예쁘네. 그치? 이 정도면 그렇게 많진 않네. 응. 여전히 맑기는 여전히 맑네. 어, 햇빛 받아서 이쁘고. 진짜 맑죠? 완전 옥빛이야. 어, 그래서 저기까지. 저기가 이제 깊은 데라 저렇게 다이빙도 하는 곳입니다. 효성이 저기서 구경 중이야. <laughs> 체온 적응 중. 이제 점심시간. <laughs> 저희가 집에서 이렇게 볶음밥을 만들어서 락앤락에 넣어갖고 왔습니다. 어제
오빠가 어젯밤에 막 뭔가 사부작사부작 하더라.
어,
불고기 볶음밥 했나봐?
그러니까 불고기 계란 건강식이야 완전.
그래? 네, 잘
너 거는 내가 깨를 하트 모양으로 뿌려놨는데 그 깨 색깔이 똑같이 노래가지고 볶음밥이랑 똑같이 그래서 잘 안 보이긴 한데 하트로 뿌렸어. 사람이 지금 엄청 많아졌어.
먹겠는데.
점심, 점심 먹고 들어가면은 그냥 들어갈 자리도 없을 수도 있겠다.
지금 잠시 한번 수영하고 저희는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처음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냥 길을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 길을 다시 가보는 것도 처음이네.
이걸 누가 쓸데없이 두 번 왔다 갔다 하나.
그러니까. <laughs>
는 우리.
그래, 잘했어.
어.
유격훈련.
유격 훈련?
근데 그거 알지? 우리 또 해야 되는 거. 여기는 저 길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가볍게 오셔야 돼요. 저희처럼 김밥이나 볶음밥 같이 그냥 한 손 그 배낭에 다 들어가는 걸로 챙겨 오시고, 절대 손에 뭐가 있으면 저 줄 잡고 올라갈 때 방해되고 위험하니까.
어. 맞아.
아까 보니까 어떤 사람 그 박스 들고 오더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사람 받아주고 뭐 해야 되는데 위에 있는 사람 받아주려다가 미끄러지면 크게 다쳐. 지금 아까 왔던 길을 지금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와, 우리 왔을 때 줄 안 섰는데 이렇게 갑자기 줄 서 있네.
그니까. 힘 딱 주고. <coughs> 살살 올라가야 돼, 살살.
안 까졌어?
까졌어. 야, 아니 반대쪽이야, 멍청아. 반대쪽 손가락 까졌어.
와, 이 낮에 다시 오니까 사람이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지금이 한 두 시 좀 넘었는데, 아, 여기 오실 분들은 역시 계곡은 오픈런, 오전 오픈런을 꼭 하셔야 돼요. 확실히 열 시 오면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런 좀 유명한 계곡은 아, 열두 시 전에 오셔서 노시면 좀 더 한가하게 놀 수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
야, 많다. 엄청 많아. <laughs> 이제 원래 계곡 갔다가 우리 바로 집으로 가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이제 펜션을 예약을 했습니다.
항상 그랬지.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그치?
그 느낌이, 느낌이 되게 그런 느낌.
어머, 수목원 같아. 한옥에다가 수목원 느낌이야. 여기 좋은 게 또 뭔지 알아?
응.
여기 우리가 빵을 좋아하잖아.
아, 맞아.
바로 앞에 빵집 있어.
어, 되게 빵집인다. 와, 길 엄청.
와.
오, 약간 되게 운치 있는 약간 그런 느낌.
어, 이거 수국 아니야? 수국?
응.
그러니까 수국 되게 예쁘다.
맞아? 육십 분에서 십오 분?
맞아. 도마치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려. 와, 여기 등산로인가 봐.
어. 어, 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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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안녕.
초코 안녕.
너가 불 붙이는 거야? 바베큐 이 그릴도 되게 약간 고급지다. 어, 진짜 오랜만에 한다, 우리 펜션에서 바베큐.
목살도 굽는 건가요? <laughs> 맛있겠다.
자, 마푸토 상태. 생길라스 깽킹이야. 아프야 뿌리피야. 내 마음 몽골리시아 쌍수. 알라지 콜라지. 프랑스 프랑스어로 건배사.
그러네. 각도가 이거 사람이 찍어준 거네.
맞네. 사람이 찍어준 거네.
딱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네.
이거 되게 많이 간다, 인원이.
세 팀으로 찢어줘야겠다. 어.
자, 이거 생각.
많이 해봤나 봐?
다른 여자를 만났을 때 마음이 가느냐 생각을 해봐야지.
그래, 그냥 난 상관없어.
지금 머릿속에
음소가
은근히 때림. 아, 저 진짜 무서워요, 이런 거.
아침이 경치가 더 이쁘네. 와, 펜션이 좀 확실히 되게 그 어른들도 좋아할 만한 펜션인 것 같아요. 세인트 우듬지 풀빌라. 그래서 어제 하룻밤 정말 잘 잤습니다. 아, 오랜만에 맨날 둘이서만 자다가 북적북적하게 여러 명이서 자니까 또 재밌네요. 쿠폰을 줍니다. 이게 이제 그 풀빌라 펜션에서 준 쿠폰이거든요. 이렇게 이용권 만원짜리를 세 장을 주셨어요. 요거를 이제 우듬지 제빵소에서 만원어치 원하는 거 고를 수가 있어요. 숙박하시면 이런 쿠폰도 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웃겨. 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아이스 카페라떼 세 잔이요. 어, 되게 넓다. 우리는 요거 팔 번. 우리 룸을 찾아가 볼까? 어, 폭포도 있다. 오. 응, 여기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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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근데 우리 앉기 딱인데?
자기야, 응.
응.
한 네다섯 명 누울 수는 있어.
어, 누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추천.
참.
최고. 아까 있었던 베이커리 카페도 있고 펜션도 있고 또 이쪽으로 오면은 이 앞에 계곡도 있고, 계곡 깊진 않지만 계곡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고깃집도 있고 밥집도 있고 해서 여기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놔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포토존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숲도 되게 예쁘게 돼 있고, 여기 딱 그 가족들이 오기에 딱 좋은 것 같아. 경치가 딱 죽여준다 진짜. 한 번에 이런 거를 좀 멀리 안 가고 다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말에 여기서 숙박하시면서 놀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긴 해요. 이렇게 또 알파카도 있어. 보통 알파카 보려면은 돈 내고 들어가는데 여긴 무료로, 맞지?
음.
알파카랑 이렇게 먹이주고 놀 수가 있어서.
먹이 살 수 있더라, 안에서.
음, 알파카 갈색도 있었나봐. 갈색은 또 처음 보네.
그치? 근데 얘 진짜 못생겼다?
그러니까 식탐이 개쩔어.